여러분, 여러분은 저승사자를 알고 있나요? 저승사자는 우리 옛날 이야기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에게 다가와서 죽음을 예고하는 굉장히 두렵고 무서운 존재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런 전설과 같이 덴마크에도 마왕이라고 하는 이런 저승사자의 존재에 관한 이야기들이 전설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설을 바탕으로 해서 독일의 어느 시인은 시를 쓰고, 그리고 어떤 음악가는 이 시의 내용을 바탕으로 음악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네, 이분은요, 우리 괴테라는 유명한 시인이에요. 이분이 마왕이라는 시를 직접 썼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슈베르트라는 굉장히 유명한 작곡가죠. 이분이 이 괴테의 마왕이라는 시를 읽고 너무나 감동해서 너무 영감이 떠올라서 무려 한 시간 만에 반주와 노래를 모두 작곡을 끝낸, 네, 대단한 사람이죠. 네, 오늘 우리는 이 마왕이라는, 슈베르트의 마왕이라는 곡을 감상을 하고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 마왕 이야기 속으로 함께 빠져보겠습니다. 어, 너무 무서워. 갈게요. 네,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는 시의 내용을 파악해야겠죠? 시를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차가운 바람이 부는 이 어두운 밤에 말 타고 가는 이 누구인가. 그들은 아비와 아들이었다네. 아비는 아들을 감싸 안고 간다네. 안전하고 따뜻하게 안고 말을 달린다네.
아들아, 왜 그렇게 떨고 있느냐?
아버지, 저기에 마왕이 보이지 않으세요? 망토를 두르고 금관을 쓰고 있는 마왕이?
아들아, 저건 그냥 자욱한 안개란다.
귀여운 아가야, 내게 오려무나. 함께 재밌게 놀자꾸나. 바닷가에는 화려한 꽃들이 피어있고 네 어머니도 황금빛 옷을 입고 널 반기고 있단다.
아버지, 마왕이 저를 유혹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세요? 마왕이 내게 조용히 속삭이는 소리가?
진정해라, 아들아, 걱정 말거라. 저건 마른 풀잎의 바람에 흔들리는 거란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가야. 나랑 같이 가지 않으련. 내 딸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내 딸들이 밤마다 축제를 열자고 하는구나. 너를 위해서 밤마다 춤추고 노래를 부를 거란다. 너를 위해서 밤마다 춤추고 노래를 부를 거란다.
아버지, 아버지, 보이지 않으세요? 저 음침한 곳에 서 있는 마왕의 딸들이.
아들아, 아들아 진정하거라. 저건 단지 낡은 버드나무 가지 뿐이란다.
너무 사랑스럽구나. 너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했단다. 만약 네가 나한테 오기 싫다면 나는 너를 억지로라도 데려가겠다.
아버지, 아버지, 절 꼭 안아주세요. 마왕이 제 팔을 잡고 저를 끌고 가요.
아비는 공포에 질려 급하게 말을 달렸네. 신음하는 아이를 팔에 안고서 두려움에 떨면서 집에 도착했더니 아들은 품속에서 죽어 있었다네.
네, 우리가 괴테의 시 마왕을 지금 시의 내용을 파악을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작곡가였다면 이 마왕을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이 슈베르트, 슈베르트가 이 마왕이란 시를 어떻게 음악으로 묘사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슈베르트의 음악 속으로 한번 빠져볼까요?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 아픈 아들을 가슴에 안고 아버지가 급히 말을 몰고 간다. 마왕은 달콤한 목소리로 아들을 깨며 아들의 목숨을 노린다. 마왕의 모습은 아픈 아들의 눈에만 보인다. 무서워하는 아들을 달래며 아버지는 집으로 향하지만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아들의 목숨은 마왕이 빼앗아간 다음이었다.
Wer reitet so spät durch Nacht und Wind? Es ist der Vater mit seinem Kind. Er hat den Knaben wohl in dem Arm, er fasst ihn sicher, er Hält ihn warm. Mein Sohn, was birgst du so bang dein Gesicht? Siehst, Vater, du den Erlkönig nicht, den Erlenkönig mit Kron und Schweif. Mein Sohn, es ist ein Nebelstreif. Du liebes Kind, komm, geh mit mir, gar schöne Spiele spiel ich mit dir. Manch bunte Blumen sind an dem Strand, meine Mutter hat manch gülden Gewand. Mein Vater, mein Vater, und hörest du nicht, was Erlenkönig mir leise verspricht? Sei ruhig, bleibe ruhig, mein Kind, in dürren Blättern säuselt der Wind. Willst, feiner Knabe, du mit mir gehen, meine Töchter sollen dich warten schön, meine Töchter führen den nächtlichen Reihn und wiegen und tanzen und singen dich ein, sie wiegen und tanzen und singen dich ein. Mein Vater, mein Vater, und siehst du nicht dort Erlkönigs Töchter am düstern Ort? Mein Sohn, mein Sohn, ich seh es genau, es scheinen die alten Weiden so grau. Ich liebe dich, mich reizt deine schöne Gestalt, und bist du nicht willig, so brauch ich Gewalt. Mein Vater, mein Vater, jetzt fasst er mich an, Herr König hat mir ein Leid getan. Dem Vater grauset's, er reitet geschwind, er hält in Armen das ächzende Kind. Erreicht den Hof mit Mühe und Not. In seinen Armen das Kind war tot.
네, 여러분 감상 잘하셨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슈베르트 마왕이라는 곡이 어떤 곡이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봐야겠죠? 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슈베르트 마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마왕이라는 시를 쓴 우리 괴테라는 시인입니다. 어, 어때요? 어, 잘생겼어요? <laughs> 네, 할아버지죠? 네, 괴테는요, 여기 보세요. 천칠백사십구 년에서 천팔백삼십이 년, 아주 옛날 사람이네요. 그쵸? 네, 이 괴테는요, 지금 독일의 시인이라고 써 있는데 사실은 뭐 정치가이기도 했고요. 극작가이기도 했고요. 과학자이기도 했답니다. 굉장히 아주 인텔리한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슈베르트라는 이 음악가가 이 괴테의 시를 너무 좋아했어요. 괴테가 사실은 그 당시에 굉장히 존경받는 시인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 괴테를 너무 좋아해서 괴테의 시를 아주 자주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슈베르트는 이 괴테의 시를 텍스트로 삼아서 이 시를, 시의 내용을 가지고 많은 가곡, 가곡이라는 게 음악의 어떤 성악의 하나, 하나의 장르인데 이 가곡을 작곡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괴테는 슈베르트를 알았을까요? 네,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 괴테가 사실 어, 슈베르트가 사실 일찍 세상을 떠났는데 슈베르트가 살아있을 때는 그 슈베르트 인정하지 않았어요. 슈베르트가 편지를 몇 차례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예, 무시하고 사실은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음, 슈베르트가 죽고 나서 네, 사실은 굉장히 슈베르트는 유명해진 케이스인데 아무튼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타깝죠? 네, 그러면 우리 작곡가 슈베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슈베르트는 정말 선생님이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우리 슈베르트의 나중에 우리가 책을 한, 학교에서 이제 읽게 될 겁니다. 그런데 슈베르트의 삶이 아, 너무나 쓸쓸하고 좀 안타깝고 그래요. 나중에 선생님이 자세한 얘기는 또 학교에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슈베르트 일단 선생님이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여기 보세요. 자, 천칠백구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이십팔 년에 돌아가셨어요. 보면 몇 년을 살았죠? 네, 서른한 살? 서른한 살쯤에 이렇게 죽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굉장히 짧은 삶을 살다 가요. 결혼을 했을까요? 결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어요. 음, 슈베르트는 성격이 굉장히 천진난만하고 뭐 돈이나 뭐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저 음악을 작곡하고 그리고 친구들에게 그 작곡한 음악을 보여주고 네, 발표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음악만 사랑하는 남자였습니다.
네, 슈베르트는 사실 원래는 직업이 교사였어요. 선생님이었어요, 선생님. 그런데 이 끝 들끓어오르는 이런, 어, 어떤 창작의 욕구를 이기지 못해서 교사직을 그만둡니다. 그래서 음악가의 길로 평생 이제 걸어가는데요. 어, 슈베르트는 일단 우리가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해드리겠습니다. 슈베르트는 낭만주의, 슈베르트가 살던 이 시대는요, 우리가 낭만주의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악, 어, 슈베르트는 무슨 파냐? 그럼 쪽파냐? 대파냐? 양파냐? 이게 아니라, 네, 낭만파다. 낭만파 시대를 대표하는 작곡가다. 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근데 우리, 어, 여기 나와 있죠. 가곡의 왕. 네. 색깔을 바꿔볼까요? 펜을. 네, 가곡의 왕. 이게 뭘까요? 네, 슈베르트의 별명이에요. 별명. 여러분들 별명 있어요? <laughs> 별명 다 있죠. 그죠? 음. 근데 슈베르트의 별칭입니다. 네, 그 음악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공식적인 별칭이에요. 가곡의 왕이다. 네, 우리 왕이라고 하면 아주 뛰어난 사람이죠. 그, 그 업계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은 왕이라고 하잖아요. 네, 슈베르트는요, 이 가곡이라는 이 음악의 장르에 있어서는 우리 슈베르트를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작곡을 진짜 많이 하기도 했지만 이 가곡이라는, 예술 가곡이라는, 여러분 지금 마왕이 예술 가곡이거든요. 이 가곡이라는 장르를, 예, 어느 정도 독립적인 장르로서 발전을 시킨 사람이 이 슈베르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곡의 왕이라고 여러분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사실 슈베르트가 가곡만 작곡한 건 아니에요. 네, 수많은 뭐 피아노 곡도 있고 뭐 그죠? 교향곡도 있고 여러 가지 작곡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도 슈베르트가 가장 심혈을 기울인 이런 장르의 음악은 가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도, 어, 대학교 다닐 때 슈베르트의 어, 이런 가곡들을 진짜 많이 불렀어요. 슈베르트 가곡을 모르면 못 부르면 성악가 학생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가곡의 왕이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네. 그 다음에, 아, 그래서 가곡을 육백 곡 이상을 작곡을 했대요. 육백 곡, 말이 육백 곡이지. 여러분, 삼십, 아니, 서른한 살에 죽었는데 육백 곡을 작곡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곡만. 그죠? 가곡의 왕. 그리고 굉장히 주옥같이, 주옥 같은 정말 좋은 곡들이 많습니다. 선생님이 학교에 여러분이 오시면 슈베르트의 가곡을 좀 들려드릴게요. 자, 주요 작품 보겠습니다. 주요 작품은요, 가곡집. 네, 우리 연가곡집이라고 하는데, 어, 연결되는 이야기예요. 이야기들을 연결되게 이렇게 가곡, 시의 내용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그것들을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아름다운 물베, 물바, 아, 죄송해요. 아름다운 물레방앗간의 아가씨죠. 네, 이런 가곡집이 있어요. 여러, 여러 개의 가곡을 모아둔 거죠. 그리고 겨울나그네, 겨울나그네라는 유명한 가곡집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어, 이 겨울 나그네가 바로 슈베르트의 삶과 너무 닮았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나중에 겨울 나그네 곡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슈베르트가 죽고 나서 어, 친구들이 어, 슈베르트의 유작들을 모아서 백조의 노래라는 가곡집을 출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가곡집이 굉장히 유명해요. 어, 선생님 이건 좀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슈베르트의 연가곡집 첫 번째 뭐라고요? 네, 얘기해볼까요? 네, 아름다운 물레방앗간의 아가씨. 네, 두 번째는요. 네, 겨울나그네. 세 번째는 백조의 노래. 이렇게 세 개는, 아유 죄송해요. 세 개는 꼭 알아두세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 뭐 되게 많은 곡들이 있지만 미완성 교향곡 알죠? 네, 미완성 교향곡. 네, 우리 슈베르트가 죽기 전에 교향곡을 만들었는데 네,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완성 교향곡이라고 불립니다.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슈베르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보충 설명 나중에 우리 계약하면 해드릴게요. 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우리 슈베르트의 마왕의 음악적 특징에 대해서 짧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 계속 얘기했죠. 슈베르트가 괴테의 시에 곡을 붙였다. 그죠? 네. 그, 그리고 통절 형식이다. 여러분 통절 형식이 뭐냐면 우리 어, 일 절 있고 이 절 있고 삼 절 있고 이렇게 절이 있는 거 있잖아요. 가사가 일 절, 이 절, 삼 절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 유절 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통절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 가락, 다른 가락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이런 걸 통절 형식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른 가락으로 노래하죠. 네, 이런 형식의 예술가곡이다. 네, 이 곡의 장르는 예술가곡입니다. 그럼 예술가곡은 뭘까요? 아까 선생님이 그 슈베르트가 예술가곡, 가곡의 왕이라고 했죠? 이런 장르의 음악은요, 시, 노래, 그리고 반주가 이상적으로 결합된 음악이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에다가 일단 음악을, 노래를 붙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 반주. 우리 보통 예술가곡은 피아노 반주를 하는데요. 이 피아노 반주의 역할이 상당해요. 그냥 반주가 단순한 반주가 아니에요. 하나의 어떤 독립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왕에서도 피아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시, 노래, 그리고 반주가 이상적으로 결합된 음악을 우리는 예술가곡이라고 합니다. 이 예술가곡의 이 특징 꼭 알아두세요. 시, 노래, 반주가 이상적으로 결합된 음악이다. 네, 그러면 우리 이 곡의 감상 포인트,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두 가지로 압축을 하면 첫 번째, 등장인물. 여러분, 자, 우리 저번, 우리 아까 음악 들어보니까 등장인물이 몇 명? 세 명? 두 명? <laughs> 등장인물은요, 네 명이었습니다. 맞췄어요? 네. 어떻게 네 명이에요?
우리 시를 잘 들었으면 알 거예요. 첫 번째, 네, 해설자가 있죠. 해설자. 두 번째, 네, 맞습니다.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또, 네, 아들이 있었죠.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마왕이 있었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등장인물이 네 명이 나오는데요. 이 네 명이 이 사실 성악가가 한 명이 노래를 하지만 이 등장인물의 어떤 그 상황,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쵸? 이 상황을 표현할 때 이 가락과 강약의 변화, 그러니까 성악가의 어떤 목소리를 통해서 이 가락과 강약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이 알면 더 감상하는데 굉장히 좋겠죠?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어요. 우리 예술가곡이 반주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피아노 반주의 역할이 어떠한지를 여러분들이 잘 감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자, 이 피아노의 역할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가 어떻게 되는지부터 보도록 하겠어요. 네, 일단 여기 보시면요. 자, 우리 전주라고 하는 거는 전주는 이제 노래가 시작하기 전에 연주하는 그 반주를 말하잖아요. 이 전주를 비롯해 악곡 전반에서 자, 여기 피아노 셀다는 표현인데요. 이거 나중에 학교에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말발굽 소리를 표현했어요. 여러분, 그 피아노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오죠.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나오잖아요. 그쵸? 네, 이 소리를 말합니다. 네, 이 소리, 이 소리가 지금 계속 나와요. 계속. 물론 마왕이 등장할 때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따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 계속 들리면서 이게 말발굽 소리 표현한 건데요. 이게 굉장히 다급한 말을 막 달리는 이런 것들을 피아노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왼손에 보면은 따다다다다다단 딴 딴 따다다다다단 딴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다급하고 굉장히 불안하죠. 지금 애가 아픈데, 그쵸? 말을 타고 달리는데 막 빨리 달려야 돼, 그쵸? 이런 다급하고 불안한 마음을 이 피아노 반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반주가 거의 일당백이에요, 그쵸? 이 모든 상황을 막 피아노로 연주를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또 보면은 피아노 반주가 아이고, 이게 아, 아, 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악보인데요. 여기 보시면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기가 품속의 아기는 죽었다 이런 부분이에요. 그죠? 애가 죽었다 마지막 이 장면인데 여기서 보면 반주가 멈춰요. 그 반주가 멈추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집에 도착하여 말발굽 소리를 멈춘다. 멈췄다는 건 다다다다 이걸 멈췄다는 거는 집에 도착했다는 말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아주 깨알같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 마지막에 죽었다 하고 빰 빰 하죠. 피아노로 빰 빰. 네, 결말을 딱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주 비극적이라는 것을. 그쵸? 그래서 여기서 빰 빰 하면서 굉장히 비극적인 결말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반주의 역할이 상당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등장인물의 성격에 따른 목소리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등장인물 마왕이죠. 마왕. 네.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서는 마왕이 등장할 때 막 있잖아요. 막 굉장히 강렬하고 있잖아요. 막 강압적으로 막 이런, 이런 선율이 아니에요. 여러분 들어서 알겠지만 마왕이 나오는 부분은요, 굉장히 어, 부드럽습니다. 말, 말발굽 소리가 따다다다다 이런 긴장감을 주는 말발굽 소리가 빠져버려요. 이유는 뭘까요? 네, 여기서 아들을 유혹하려고 부드러운 목소리다. 그쵸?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이듯이 부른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갈수록 이제 아이가 너무 무서워하고 막 반항을 하니까 위협적으로 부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선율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그 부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illst, feiner Knabe, du mit mir gehen, meine Töchter sollen dich warten schön, meine Töchter führen den nächtlichen Reihn und wiegen und tanzen und singen dich ein.
네, 두 번째는 우리 아들입니다. 우리 꼬마아이. 네, 이 아이가 아프잖아요. 그쵸? 아프면서 마왕이 막 헛것이 보여요. 그쵸? 그래서 마왕의 위협에 아주 두려움에 휩싸여서 어, 너무 무섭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무서우면 어때요? 굉장히, 그죠? 격양되잖아요. 그럼 긴장된 목소리예요. 그럼 여러분, 어, 음, 음정이 높고 낮잖아요. 긴장되고 무서운 이런 목소리, 이런 것들은 여러분 어떻게 표현할까요? 높게 할까요? 낮게 할까요? 음정을. 여러분이라면. 낮게 할까요? 아니죠. 높게 하면 좀 표현력이 좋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아들이 나오는 장면에서는 조금 고음이 많습니다. 높아지는 거예요, 음이. 자, 그래서 음 높이 또한 점차 고조된다. 그죠? 자, 한번 아들이 나오는 그 소리만 잠깐 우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ater, mein Vater, jetzt fasst er mich an, Herr König hat mir ein Leid getan.
네, 세 번째 아버지입니다. 네, 아버지. 아버지는요, 아들이 마왕이 보인다고 계속 얘기하죠. 그런데 아버지의 눈에는 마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안심을 시켜야 돼요. 아빠, 아빠도 무섭다고 막 이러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안심을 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낮고 침착한 목소리로 그리고 안정된 음높이로 노래를 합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음성을 들어보시면 아, 아, 굉장히 안정돼 있구나, 굉장히 차분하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Sohn, was birgst du so bang dein Gesicht?
해설자인데요. 해설자는 우리 어, 이 상황을 처음과 끝에 설명을 해주는 거거든요. 해설자는요, 이 초반부와 후반부의 후반부에 등장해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설명하듯이 노래를 합니다. 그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곡이 등장인물이 네 명이에요. 네 명이지만 이 네 명의 성악가가 부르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한 명의 목소리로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명의 목소리지만 이 등장인물의 성격에 따라서 목소리의 톤이나 이런 것들을 달리하면서 노래를 합니다. 그럼 성악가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그러면 우리 해설자 잠깐 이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r reitet so spät durch Nacht und Wind. Es ist der Vater mit seinem Kind. Er hat den Knaben wohl in dem Arm, er fasst ihn sicher, er hält ihn warm.
네, 여러분 등장인물에 따른 음악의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 잘 들어보셨죠? 네, 우리 이 슈베르트 마왕을 감상할 때는 이 시의 내용이 어떤지 먼저 파악을 우리가 했어야 했고요. 두 번째는요, 이 피아노의 역할, 이 피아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한 사람이 노래하지만 이 음악 속에서 이 등장인물의 역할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쵸? 네, 이 감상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숙지하셔서 다시 리플레이 하셔가지고 마왕 한 번 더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네, 수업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미션이 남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슈베르트 마왕을 공부하고 감상을 했는데요. 어, 우리가 이걸 공부하면서 또 감상을 하면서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떠오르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감상 소감, 슈베르트 마왕에 대한 감상 소감을 선생님은 듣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음악 과제방에 여러분들의 감상 소감을 짧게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그 올릴 수 있도록 링크를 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간단하게 소감을 좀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